주격이니까 내가 주인공이요. 여성형이니까 얼마나 많겠어. 단수니까 나한테 하는 소리야. 저 사람한테 하는 소리. 아르마티아 원형은 아르마타소. 그죠? 동사, 미래, 부정과거, 가정법, 과거분사. 그러니까 죄는 미래까지 과거서부터 소집해서 가정법에 네가 죄를 졌으면 꼭 이렇게 한다는 거야. 가정법이니까. 네가 죄를 안 졌으면 과거가 청산이 된다는 거야. 어? 그리고 죄는 과거의 것을 현재로 가지고 와서 미래의 것을 안 되게 만들어준 게 죄예요. 그러니까 미래는 뭐야? 내 자손들. 왜냐? 수십 년 동안 불평하는 거 보고 살았거든. 지도자 씻고 막 하는 거 저주하는 거 보고 살았거든. 그 일순간에 내가 회개했다고 제가 나가는 게 아니에요. 걔도 고집이 있어. 에? 걔도 고집이 있어. 그리고 걔도 고정관념이 있어. 걔도 받은 상처가 있어. 상처는 마귀가 처방을 오해를 만들어가지고 감정을 부풀려 놓는 거를 죄라고 그럽니다. 세상에 상처 없는 사람 어디 있어요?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사, 미래, 부정과거, 가정법, 과거분사. 그러니까 죄는 과거가 청산이 안 되면 현재는 죄의 값으로 어렵게 살아가는 거야. 어떻게 그래서 사느냐? 말을 잘 할 줄을 몰라. 그러니까 믿음 있는 사람은 순식간에 1초의 인생을 특별관계로 만들고 와. 어? 1초의 인생을 특별관계로 만들고 오니까 그 사람은 나는 1초 투자했는데 그 사람은 10년을 내다보고 20년을 인정을 해주고 평생을 인정을 해줘요. 이게 신앙이에요. 이런 거 모르니까 교회에서 까부는 거야. 뭐 장로라고 까부는. 장로가 마귀 탈이야. 마귀 탈. 환상에. 그거 호랑이 들어가가지고 사람이 이렇게 춤추는 거 그거 환상 보여주는 거 보니까. 진짜 그게 호랑이에요? 진짜 그게 용이에요? 거기 사람이 10명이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렇게 연습을 하고 얼마나 그렇게 했을까. 그러니까 마귀가 수십 년 동안 연기를 시켜. 연습을 시켜. 사람은 다 똑같은 거야. 이리 가면서. 그냥 내 운명대로 살아가는 게 신앙입니다. 주님이 결정은 운명 안으로 들어가면 다 있고 행복해요. 거절할 건 안 거절하고 안 거절할 건 거절해서 문제지.